조선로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중화인민공화국 방문을 마치시고 귀로에 오르시었다. 조선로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중화인민공화국 방문 일정을 마치시고 9월 4일 저녁 전용열차로 베이징을 출발하시었다. 김정은 동지를 환송하기 위하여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서기처 서기이며 판공청 주임인 최기동지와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이며 외교부장인 왕해동지, 베이징시장 은용동지를 비롯한 중국 당과 정부의 간부들과 주조 중화인민공화국 특명전권대사 왕화군 동지가 역에 나와 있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환송 나온 중국 당과 정부의 지도 간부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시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번 방문의 성과적 보장을 위하여 최대의 성의와 노력을 기울인 중국 당과 정부의 진정에 사의를 표하시면서 중화인민공화국의 무궁한 번영과 인민들의 복리를 축원하시었다. 김정은 동지께서 타신 전용열차는 중국 동지들의 뜨거운 발해움을 받으며 베이징역을 출발하였다. 조선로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중화인민공화국 방문은 두 당, 두 나라 사이의 정치적 신뢰와 전략적 협조를 더욱 강화하고 사회주의 위협의 승리를 위한 공동의 투쟁에서 맺어지고 온갖 시련과 도전을 이겨낸 조중친성관계의 불변성과 불패성을 보여준 역사적인 계기로 된다.